이런 게 있어야 돼. 이런 게 펨코 전토결에 옛날에는 되게 많았다고. 왜 제가 이런 말 하냐면은, 예, 보시면은 엑셀이야. <laughs> 보시면은 엑셀이야. 엑셀 표야. <laughs> 엑셀 표로 정리를 해놨어, 이 사람이. 그래서 옛날에는 FM 전술 토론 게시판에 이런 엑셀로 이렇게 정리된 이런 표들이 엄청 많았어요. 이런 게 엄청 많았어요. 거의 진짜 일주일에 한두 개꼴로 계속 올라왔다고, 이런 게. FM 2011, 2012, 2013 초창기 그 시절에 막 전술 토론 게시판이 막 활발하던 그 시절. 그러니까 제가 활동하던 그때. 이 사람이 쓴 이 글의 주제가 뭐냐고 하면은 위험을 감수하라는 우리 FM 내 지침 있잖아. 위험을 감수하라가 무슨 지침이냐고 하면은 전술 화면에서 들어가서 공격 여기에서, 아니 공격 아니 여기 아니구나. 선수 개인 지침에서 보면은 위험을 감수하라 있잖아. 선수 지침에 개인 지침에 패스 위험도 위험을 감수하라. 요거 설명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위험을 감수하라는 성공할 확률이 희박하지만 상대팀의 수비진을 뚫는 과감한 스루 패스를 하도록 선수들에게 권장한다. 그러니까 스루 패스의 빈도를 갖다가 올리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스루 패스의 빈도를 올리는 건데, 빈도 알죠? 무슨 말인지. 증가한다 그 말이야. 그래, 결과적으로 증가하는데 그 근본적으로 FM 내부적으로 시스템으로 설명하자면은 이게 위험을 감수한다고 해가지고 스루 패스를 잘 한다는 건 아니야. 이건 알죠? 그죠? 이거는 전토결에 기초강좌 조금만 봤으면 알 거야. 이거는 위험을 감수하라라고 돼 있지만 이거는 스루 패스를 잘하게 하는 게 아니야. 그죠? 이거는 위험한 패스, 그러니까 스루 패스 같은 이런 도전적인 위험한 패스, 상대에게 뺏길 수 있는 혹은 실패를 할 수도 있는 이런 패스를 하는 선수들의 능력치에 커트라인이 있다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물론 내부적으로는 좀 더 복잡하겠지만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패스 능력치 15, 15, 그리고 개인기 15, 이런 기본적인 요구 조건이 있어. 어서 오십시오. 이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요구 조건이 있어. 위험한 패스를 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이걸 넘어가야지 요거 행동이 발동이 되는 방식이라고.
FM은 시스템이 그래요. 근데 이게 제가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진짜로 FM에서는 패스 능력치 15, 개인기 15만 돼야지만 위험한 패스, 즉 스루 패스를 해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무조건 능력치가 15로 딱 끊어가지고 패스를 하고 능력치 15 안 되면은 패스 안 하고 이게 아니야. 능력치 14도 할 수가 있어. 13도 할 수가 있어. 능력치 11도 할 수가 있어. 10도 된다고. 패스 10도 돼. 스루 패스를 합니다. 근데 그 비율이 낮다는 것뿐이야. 오케이? 근데 그 비율이란 거는 상대의 수비 위치 선정, 상대의 압박, 상대의 수비적인 그런 포메이션이랑 연결돼서 계산이 된다고. 그러니까 상대가 공간이 텅 비어 있잖아. 그러면은 패스가 능력치가 12라고 하더라도 스루 패스 확률이 확 올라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시야도 들어갑니다. 예. 판단력도 들어가고 뭐 하여튼 뭐 볼 트래핑도 들어가고 막 그래요. 다 종합적으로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예를 들자면 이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메커니즘이 내부적으로 그렇게 계산이 된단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그 개념을 이해하라고. 그냥 우리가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의 능력치만으로 확률이 계산되는 게 아니야. 상대가 수비위치 선정 능력치를 활용해서 자리를 딱 잡고 있잖아. 그러면은 그 선수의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려면은 그거는 성공 확률이 낮아져요. 왜? 상대가 그 자리에 서 있음으로 인해서, 서 있음으로 인해서 패스를 보내는 사람의 패스 성공 확률이 확 떨어져요. 그래서 overload isolation을 하라고 하는 거지. 무조건 막 네가 드리블 돌파해서 골 넣어. 그런 식의 단순 명료한 그냥 네가 알아서 골 넣어 해줘. 이게 안 된단 말이야, FM은. 그러니까 overload가 필요하고 아이솔레이션이 필요한 거야. 상대를 한쪽으로 이렇게 딱 압박을 끌어내서 한쪽으로 뭉치게 한 다음에 우리가 반대쪽으로 탁 보내가지고 그 선수가 높은 확률의 슈팅을 때리도록 하는 게 그게 아이솔레이션이잖아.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FM은 그렇게 돌아간다고. 상대와 우리의 능력치를 서로 비교를 해가지고 계속 시시각각으로 확률이 변해요. 상대의 수비 능력치, 우리의 그런 공격적인 positioning, off the ball, 침착성, 개인기 이런 것들이 막 조합돼가지고 행동 하나하나의 확률이 바뀌어, 매번. 그러니까 오케이, 자, 요런 시스템으로 돌아가는데 위험을 감수하라는 요게 그러니까 커트라인이 있단 말이야. 요게 잘 발동하려면. 그래서 요 정도 능력치를 기준으로 발동이 되는데 이거를 켜잖아. 만약에 딸깍 켜잖아. 그러면은 이게 더 잘 되는 게 아니라 뭘 하냐면은 <laughs> 웰컴 출석 도장 꽝꽝 도장 꽝꽝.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이거를 더 잘 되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갖다가 전체적으로 떨어뜨립니다.
이 기준을. 그러니까 개인기 15, 패스 15가 되어야지만 스루 패스가 보통 발동하는데 이걸 갖다가 한 13이나 한 13 뭐 이렇게 떨어뜨려. 요 커트라인을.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스루 패스를 하는 빈도가 올라가지. 더 많이 보낼 거야. 그죠? 근데 상대의 수비는 그대로잖아. 상대의 수비 능력치. 그죠? 상대의 수비 능력치. 수비 위치 뭐 이런 거 있잖아. 수비 위치 뭐 집중력 이런 거 있잖아. 이런 능력치들. 그죠? 상대의 이런 것들. 이런 능력치들이 그대로라고. 그죠? 20 그대로야. 나는 요 커트라인을 떨어뜨려 가지고 패스를 더 발동을 많이 시키는데 상대의 수비 능력은 이거는 관여 못 하잖아. 어차피 상대 선수니까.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결과적으로 생각해보자. 그러면은 스루 패스는 확실히 많이 발생해. 스루 패스는 많이 보낸다고. 이 선수가. 스루 패스는 많이 쏘지만 성공 확률은 어떨까? 성공 확률은 오히려 떨어지거나 그렇겠죠. 왜냐하면 상대 수비 능력은 그대로니까. 이거는 상대 수비 능력에 관여는 안 해. 우리 선수의 스루 패스를 보낼 수 있는 확률에만 관여를 한다고. 그렇잖아. 오케이? 스루 패스를 많이 보내지만 상대 능력은, 수비 능력은 그대로기 때문에 빈도는 증가하지만 결과적으로 스루 패스 성공 확률은 큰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더 떨어지거나. 그리고 거기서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이거를 켜면은 자, 스루 패스의 빈도는 증가해. 성공 확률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낮아질 수도 있고. 그죠? 근데 또 여기에서 또 이걸 켜면은 어떻게 되냐면 전체적으로 이걸 켜면은 스루 패스를 더 많이 보내잖아. 그러니까 점유율도 떨어지지. 결과적으로. 그리고 패스 성공도 떨어지겠죠. 패스 성공. 그죠? 패스 숫자는 늘어날 거야. 그죠? 근데 점유율 자체가 떨어질 거야. 미약하더라도 1, 2% 정도 똑 떨어진다고. 그리고 패스 성공도 당연히 떨어지겠죠. 이것도. 그래서 지금 FM에는 지침들은 다 이런 방식입니다. 태클도 이렇고 자주 드리블도 그래. 슈팅도 그래. 이거 나와 있는 지침들 있잖아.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커트라인을 낮춰주는 거야. 더 잘하게 하는 게 아니야. 매번 말하지만. 커트라인을 낮춰가지고 이 선수가 결과적으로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그 빈도, 즉 절대 숫자를 늘립니다. 근데 커트라인을 낮추는데 상대랑 같이 계산된다고 했잖아. 그죠? 우리만 낮춘단 말이야. 근데 상대의 그런 우리가 넘어야 할 커트라인은 그대로인 거야. 상대의 수비 능력, 집중력, 태클, 뭐 헤딩, 뭐 이런 것들, 대인마크 이런 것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요런 지침들을 설명할 때, 그러니까 자주 드리블 하라. 성향이 높은 겁니다. 자주 슈팅, 성향이 높은 거야. 위험을 감수하라. 성향이 높은 행동 지침이야. 이런 것들을 켜면은 결과적으로 어디에 반영이 되냐면은 여기 패스 성공률, 점유율 대표적으로 여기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제가 경기를 할 때, 게임을 할 때 항상 말하잖아. 우리 팀 점유율이 60%네? 왜 이렇게 높지? 그러면은 60%니까 패스를 좀 길게 해볼까? 뭐 그런 식으로 내가 말한다고 항상. 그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우리 팀이 패스 성공률이 혹은 점유율이 낮다. 그러면은 함부로 이런 위험을 감수하라, 드리블 하라 이런 걸 못 켠다고. 뭐 크로스를 올려라 혹은 뭐 패스를 여기 길게 했잖아 이런 거, 이런 걸 못 켜. 점유율이 낮거나 패스 성공률이 낮으면 그런 걸 못 켭니다. 예. 안 그래도 40%인데 우리가 공을 가지고 있는 게 40%밖에 안 되는데 더 낮으면 아예 우리가 공을 가지고 있는 경우수가 너무 줄어든다고. 그래서 FM 메커니즘은 이런 식으로 크게 돌아갑니다. 크게 봤을 때. 그래서 패스 성공률, 점유율 이런 것들은 사실 승부 그리고 골을 만드는 데는 직접적으로 관계 있지는 않습니다. 아는데 패스 성공률이랑 점유율이 좋잖아? 이게 높잖아. 높다면은 뭐가 유리하냐면은 이런 것들을 켤 수가 있다고. 드리블 자주, 슈팅 자주, 위험한 패스 이런 슈팅이랑 그러니까 골이랑 연관이 되는 이런 항목들을 켤 수가 있어. 자유롭게. 부담 없이 켤 수가 있다고. 그리고 패스도 길게 뻥뻥 날 수가 있고. 그래서 항상 이걸 체크하란 말이야. 이해했죠? 쉽지? <laughs> 간단하잖아. 예. 그래서 아, 나는 점유율을 갖고 싶어요. 점유율 축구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점유율 자체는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뭐 실제 축구에서는 또 그럴 수도 있지. 실제 축구에서는 점유율 축구가 어떻게 되게 뭐 좋을 수도 있는데 게임에서는 시스템상으로 이게 점유율을 가진다고 해가지고 그닥 이게 뭐 의미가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점유율 축구를 한다고 해가지고 뭐 나중에 점수를 해가지고 공짜 점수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점유율만 무조건 가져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이 점유율을 가졌을 때 이 점유율을 써먹을 수가 있어야 돼.
잘 써먹어야 됩니다. 근데 이 점유율을 무작정 뭐 나는 점유율 축구를 하고 싶어요. 옛날에 바르셀로나가 했던 것처럼 점유율 70% 가져가고 싶어요. 왜? 아니 그냥 옛날에 바르셀로나가 그렇게 했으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왜? 아니 옛날에 바르셀로나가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점유율의 목적을 모르는 거예요, 뉴비들은. 왜 가져가고 싶은데 점유율을. 바르셀로나가 점유율을 그렇게 가져가려고 한 것도 궁극적으로 보자면은 자기들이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최대한 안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안전성을 유지하면서 딱 진짜 계속 점유율 가지고 계속 찾는 거야. 그 약점을. 상대가 수비가 무너지는 그곳을 계속 찾아가지고 돌리다가 한 번에 찌르려고 하는 거지. 그냥 점유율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하다가 이런 얘기가 왔지. 아무튼 예, 요렇게 기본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게시물 있잖아. 이 게시물도 이분이 되게 잘 썼는데 이 사람도 되게 고인물이야. 이 사람도 위험을 감수하라 능력치가, 위험을 감수하라는 어떤 요구 능력치를 가지는가를 갖다가 분석을 했는데 보자. 위험을 감수하라 활성화된 선수 역할들. 그러니까 이 지침이 우리가 본 그 위험을 감수하라 이 지침이 어떤 역할에 어떤 임무에 강제적으로 배정되어 있는지 그걸 갖다가 쭉 정리를 한 거예요, 이 사람이. 그리고 그 역할에 그 임무가 어떤 능력치를 요구하는지 갖다가 통째로 그냥 정리를 해놨어. 이거는 실험을 한 게 아니라 이거는 게임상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정리를 한 거예요. 표본을 뽑아낸 거지. 그래서 이런 거는 오히려 확실해. 이런 거는 뉴비들이 자칭 칼럼니스트들이 와가지고 FM 처음 하면서 내가 FM을 해보니까 경기를 돌려보니까 전포가 골을 제일 많이 넣네요. 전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개소리가 아니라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이렇게 데이터를 뽑아내면 이건 맞는 소리라고. 전포가 해보니까 전포가 제일 좋아요. 전포 쓰세요. 아니라고. 그런 건 하면 안 돼. 그런 건 듣지 마. <laughs> 내가 해보니까 못 어떻더라. 개소리입니다. 그런 거는. 그렇게 따지면 나는 지금 한 2만 시간을 했는데 <laughs> 야, 그럼 내 말이 다 맞지. <laughs> 이게 그러니까 FM은 자기가 실험을 해서 증명할 수 있는 거는 거의 없어요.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내가 말하듯 내가 경기를 보는 것처럼 뭐 패스가 길다 이런 거는 이제 눈으로 익숙해지는 이런 거는 있을지 몰라도 실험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만들어낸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FM은 워낙에 변수가 다양해서. 근데 FM상에 이렇게 역할, 임무 이런 것들을 어떤 능력치랑 연관이 되는가 이렇게 FM은 결국은 데이터 기반이기 때문에 요걸 분석을 해놨네, 이 사람이. 그래서 위험을 감수하라는 역할, 임무에 따라서 강제로 부여된 이렇게 그 역할들 임무가 있는데 그걸 쭉 뽑아가지고 능력치로 비교를 해놨어. 이 사람이 능력치별로 전부 다 개인기, 뭐 이거 기술 능력치, 개인기, 골, 계열, 드리블, 일막 쭉 해놨죠.